안녕하십니까, 인싸카 최신남 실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이제 미니 차량입니다. 미니 차량이고, 이제 연식은 십이 년도 십이월 삼십일일 거의 마지막에 등록해가지고 십삼 년형 차량이고요. 어, 그리고 미니쿠퍼 D예요. D. D에다가 SE 등급입니다. 일단 한번 외관적으로 한번 볼게요.
네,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지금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일 인 신조 차량에 그리고 미세누유 한 건도 없습니다. 키로수는 대략 십삼만 킬로 정도 됐고요. 일단 차량 실내 상태랑 한번 체크 좀 해보겠습니다. 네, 시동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미니 키에 두 키 두 개 다 있고요. 지금 이쪽에 계기판이 이쪽에 있고요. 이쪽에서 지금 보시면 십삼만 삼천칠백삼십사 킬로미터 이렇게 찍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에 이렇게 세모나게 경고등이 떠 있는 거는 지금 주유가 기름이 많이 없어가지고 경고등이 떠 있는 상태거든요. 이쪽에 지금 기름이 이제 두 칸밖에 없어서 빨간불이 들어와가지고 경고등이 들어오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 이쪽에서 돌려서 설정, 뭐 차량 정보, 뭐 이런 이렇게 뭐 전화, 라디오 이렇게 있는데, 이 차량은 지금 인터페이스가 통한 내비게이션이 들어가 있어요. 후방 카메라랑. 그래가지고 이 홈 버튼을 꾹 누르고 있으면 어, 내비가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내비 화면이 나오고, 그리고 후방 카메라 딱 보시면 어, 후방 카메라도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지금 인터페이스가 들어있는 경우는 저희 업체에서 해도 거의 한 백만 원이 들어가요. 근데 이제 소비자분이 뭐 하신다고 하셨을 때도 거의 한 백오십, 백팔십만 원 들어갔을 거예요. 보시면 이쪽에 지금 창문 도어 내리는 쪽은 다 이렇게 이쪽에 있고요. 이쪽에서 조절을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열선, 그 다음에 에어컨은 돌려서 이렇게 켜시면 됩니다. 온도 조절도 이걸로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스타트 버튼 여기 이렇게 깨끗하게 있고, 유에스비 단자, 뭐 억스랑 꼽는 곳 있고요. 이쪽에서도 잠그고 닫고 이거 이쪽에서 할 수 있습니다. 사이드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크게 뭐 설명드릴 게 없어요. 근데 이게 단순, 단순하게 되어 있어가지고 이쪽에도 뭐 불 들어오는 부분이고, 이쪽은 이제 이렇게 이걸로 다시방 문 열고 닫고 하시면 되고요. 에어백 커튼이랑 뭐 이쪽 사이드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이쪽에 또 보시면 이제 조명이 또 이렇게 들어와 있습니다. <laughs> 그리고 네, 그리고 여기 보시면 하이패스 부착형으로 지금 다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내리셔서 엔진룸이랑 트렁크 쪽 한번 체크해 볼게요. 엔진룸 쭉쭉 보시면 후방에도 이쪽에 뭐 보시면 뭐 시가째 꼽는 곳도 있고, 이쪽 뭐 공구함 그대로 다 있습니다. 음. 자, 그리고 차 상태 한번 체크해. 타이어가 타이어가 한 삼십 퍼센트, 뒷타이어 한 삼십 퍼센트 정도밖에 없고요. 앞 타이어도 똑같아요. 거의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삼, 사십 퍼센트 정도, 앞뒤 정도. 네, 그렇게 되어 있고, 지금 휠은 십오 인치 들어가 있습니다. 기스는 그렇게 크게 있는 부분은 없고요. 이쪽 휠도 기스 크게 없고, 이쪽 부분도 크게 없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가격 측정된 게 구백오십만 원입니다. 구백오십만 원 측정해 놨고요. 이제 차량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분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고 연락 주시면 제가 뭐 꼼꼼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